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대 수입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 중 정말 가성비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제격인 재규어의 XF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재규어 XF 2.5 프레스티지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적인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18년 10월 등록의 18년식 모델이고요. 실주행거리 82,000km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으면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향후 성능 처리 받으시는데도 상당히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디젤 차량이 아닌 귀한 가솔린 차량인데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차량보다도 잔고장에 대한 걱정 현저히 줄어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출고 후에도 성능 보증 처리 외에 6개월을 만키로 세이프 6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재규어 차량 경정비에 대한 걱정 또한 한시름 덜어놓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1,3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수입 가성비 세단을 노리셨던 분들한테는 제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깔끔하죠. 자, 가운데에는 이 재규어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는 재규어의 얼굴을 연상케 하는 마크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물때 자국도 크롬 몰딩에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라이트 워셔 기능부터 전방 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고요. 이 재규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가 전체적으로 좀 독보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의 스포티한 느낌까지 받고 있습니다. 범퍼와 본네트 컨디션 깔끔하고요. 바로 휠타 사진 보러 가실게요. 네, 휠타 사진 보시는 것과 같이 18인치 휠이 탑재되어 있고 휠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위쪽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 깔끔합니다. 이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부터 이 측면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상당히 깔끔한데요. 흰색 바디 정말 호불호 없는 색상이죠. 크롬 적절히 사용해 놓으면서 측면부 또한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깔끔하면서 이 테일 램프 디자인 자체도 이 재규어의 눈매를 연상케 하는 독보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원형 머플러 양쪽에 구비되어 있고요. 위쪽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고요. 이 공간성 또한 캐리어 3개 이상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하단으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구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또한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규어의 가성비 좋게 준비한 XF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역시나 이 8만 킬로 정도 주행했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 말할 것도 없이 깔끔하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이미 걸어놓고 차량하고 있는데 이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82,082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보이지 않고 있죠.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좋은 가죽 핸들인데 가죽 컨디션 준수하죠. 핸들 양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부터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열선 핸들 구비되어 있고요. paddle shift부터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핸들 우측 뒤편으로 auto rain 센서, 아래쪽에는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내비게이션을 계기판에서 나오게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시트에 들어가시면 열선 시트부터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CD 플레이어, non-slip 패드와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 있습니다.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오토 스탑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보시는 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주고 있죠. 바로 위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과 같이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1열 깔끔한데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성 또한 상당히 쾌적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스피커는 일반적인 스피커가 아닌 고가의 메르디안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한 고품질의 사운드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리면 가운데는 두 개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 두 개 구비되어 있고요. 시가잭 포트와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 적당 위치 팔걸이 용도와 두 개 컵홀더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규어의 XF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규어 XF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일반적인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경정비에 대한 걱정 또한 덜어놓은 차량입니다. 18년식에 82,000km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재규어 차량 경정비에 대한 걱정 많으실 텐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 만키로 세이프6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출고 후에 경정비에 대한 걱정 또한 한시름 덜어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1,350만 원 준비했는데요. 이 가성비 좋게 준비한 재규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업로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